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 하락의 주요 원인과 아크 인베스트의 최신 테슬라 리포트 분석, 팔란티어 주식의 급격한 하락과 대세 하락 가능성 여부, 그리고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과 미국의 거시경제 상황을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선물 시장과 채권 금리 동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선물 시장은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 선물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폭은 평소와 비교했을 때 다소 큰 편이지만 과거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던 사례와 비교하면 보통 수준의 조정 흐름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팔란티어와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및 기술주들이 최근 강한 상승세를 보인 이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란티어는 장중 최대 구 퍼센트 이상, 애프터마켓까지 포함하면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 등 반도체 관련 주식들도 삼에서 오 퍼센트가량 하락하며 시장 전반의 조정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스닥 선물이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삼사 퍼센트를 초과하는 급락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므로 현재는 시장 전체가 폭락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유가는 현재 배럴당 육십이 점 사육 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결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유가 하락은 소비자 물가 안정에 상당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바이든 행정부 시기 유가가 칠십삼에서 칠십사 달러 수준이었던 점을 고려하면 현재 유가는 약 십 달러 이상 낮아진 상태로 이는 물가 안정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 점 이에서 사 점 삼 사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지고 경제가 약화될 경우 이 금리는 추가 하락할 여지가 있습니다. 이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를 가속화하거나 경제 성장 둔화 신호가 강해질 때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경제 상황과 주요 매크로 이슈를 심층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재무장관 스캇센의 최근 발언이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올해 관세를 통해 약 삼천억 달러, 즉 한국 돈으로 약 사백조 원에 달하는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금액은 삼성전자 시가총액에 버금가는 규모로 우버의 시가총액 약 백조 원의 세 배에 해당하는 막대한 액수입니다. 스캇센 장관은 이 관세 수익이 앞으로 더 상향 조정될 가능성도 언급하며 추가적인 수익 증가를 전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내에서는 관세 수익을 국민들에게 직접 분배하자는 제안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개인당 천 달러에서 이천 달러를 지급하자는 의견이 나왔고, 이는 특히 저소득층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소득 기준에 따라 고소득 가구, 예를 들어 연간 소득이 십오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 이상인 가구는 이 혜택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소득층에게 천 달러 수준의 지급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카센 장관은 이 자금을 국민 분배에 사용하지 않고 우선적으로 연방 부채 상환에 투입하겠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는 경제학자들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미국의 천문학적 부채를 줄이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연방 부채는 매우 높은 수준으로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여러 차례 미국 경제가 부채로 인해 위협받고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관세로 걷힌 자금을 부채 상환에 우선 사용하겠다는 결정은 장기적으로 미국 경제와 주식시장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우려도 존재합니다. 관세는 단기적으로 물가를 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물가가 일단 상승하면 쉽게 하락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 지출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채 감축이 거시경제 안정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스카센 장관의 결정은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이어지는 소식은 중국과의 무역 협상 관련입니다. 스카센 장관은 로이터를 통해 중국과의 협상이 현재 매우 잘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과의 무역 협상은 시장에서 가장 민감한 이슈 중 하나로 협상이 틀어질 경우 양국 간 보복 관세로 이어지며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도 중국과의 협상이 매우 복잡하며 단순한 접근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고 여러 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처한 상황이 녹록지 않기 때문에 미국은 전략적이고 섬세한 협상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 미국은 중국과의 협상 기한을 지속적으로 연장하며 합의를 도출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카센 장관의 발언은 시장에 안정감을 주기에 충분하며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만약 협상이 부정적으로 전개된다면 주가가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지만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이는 미국이 중국과의 협상에서 시장 개방 확대와 같은 주요 목표를 달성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장은 이러한 발언에 안도감을 느끼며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의 미국 시장 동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삼성의 미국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는 애플의 시장 지배력을 일부 흡수한 결과로 약 칠에서 팔 퍼센트포인트의 점유율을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점유율 상승은 최근 출시된 폴더블 폰의 성공에 크게 기인합니다. 새로운 폴더블 폰은 완성도가 크게 향상되어 미국 소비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폰은 펼쳤을 때 태블릿처럼 사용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품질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특히 접고 펴는 과정에서 부드러운 질감과 내구성이 돋보이며 초기 폴더블 폰과 비교해 완성도가 비약적으로 발전했다는 평가입니다. 반면 애플은 신제품의 혁신성이 부족하고 AI 기능에서도 경쟁력이 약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스마트폰은 주로 삼성과 애플이 지배하고 있으며 통신사 매장에서 판매되는 제품도 이 두 브랜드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삼성의 폴더블 폰 성공은 애플의 점유율을 잠식하며 시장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만약 삼성이 이 추세를 이어가며 점유율을 추가로 확대한다면 애플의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애플이 AI 기술 개발과 제품 혁신에 더욱 집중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삼성의 성공은 결국 완성도 높은 제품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며 애플은 이를 반면교사로 삼아 AI 중심의 차별화 전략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세한 테슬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최신 리포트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자율주행 기술, 생산 역량, 그리고 경쟁사 대비 압도적인 데이터 우위를 바탕으로 시장을 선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텍사스 오스틴에 위치한 기가팩토리의 생산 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크인베스트의 분석에 따르면 이 공장은 단 구 일간의 가동으로 텍사스 오스틴 지역에서 운행 중인 모든 라이드 헤일링 서비스 차량 수를 초과하는 차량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웨이모, 우버, 리프트 등 기존 라이드 헤일링 서비스의 차량을 모두 합친 수보다 많은 양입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 분석이 내년부터 본격 생산에 들어갈 사이버캡을 제외한 수치라는 점입니다. 사이버캡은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용으로 설계한 차량으로 연간 이백만 대에서 사백만 대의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시장에서 압도적인 공급력을 확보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각 도시에서 로보택시 운영 허가가 확대된다면 테슬라는 사이버캡을 대량 투입해 시장을 빠르게 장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생산 능력은 테슬라가 북미를 넘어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는 지역별 규제와 인프라 차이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입지를 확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이나 유럽의 주요 도시에서 로보택시 운영이 허용된다면 테슬라는 이미 구축된 생산 및 기술 인프라를 활용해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경쟁력은 데이터 우위에서 비롯됩니다. 아크인베스트는 테슬라가 웨이모 대비 실제 도로 환경에서 수집하는 데이터가 사십 배 이상 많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운행 중인 테슬라 차량들이 에프에스디 기술을 통해 매일 수집하는 데이터의 양이 압도적임을 의미합니다. 특히 전 세계 테슬라 차량에서 수집되는 데이터는 웨이모 대비 구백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빠르게 개선하고 다양한 도로 환경과 기후 조건에 맞춰 서비스를 최적화할 수 있는 핵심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도시 교차로, 공사 구간 또는 악천후 상황에서도 테슬라의 AI 시스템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상세한 지도 데이터, 즉 detailed mapping 없이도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웨이모와 같은 경쟁사들은 특정 지역에 한정된 geofence 모델과 고해상도 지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율주행을 운영합니다. 반면 테슬라는 AI 기반의 end-to-end 접근 방식을 통해 지도 데이터 없이도 도로 환경을 실시간으로 학습하고 적응합니다. 이는 공사장이나 예상치 못한 도로 상황 같은 특수 케이스에서도 테슬라 차량이 유연하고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공사 구간에서 갑작스럽게 차선을 변경하거나 장애물을 피해가는 상황에서도 테슬라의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즉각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이러한 기술적 우위가 테슬라로 하여금 전 세계 로보택시 시장에서 빠른 scale-up을 가능하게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웨이모도 최근 데이터와 컴퓨팅 파워가 자율주행의 핵심 변수임을 인정하며 테슬라의 데이터 우위가 시장 지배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간접적으로 시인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의 생산 방식 또한 경쟁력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테슬라는 수직 통합 제조 시스템을 통해 차량 설계, 소프트웨어 개발, 생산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내부적으로 관리합니다. 이는 사이버캡과 같은 자율주행 전용 차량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는 배터리, 모터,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함으로써 비용을 절감하고 품질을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는 테슬라의 이 같은 제조 역량이 자율주행 기술의 테스트와 상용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연간 이백만 대에서 사백만 대에 달하는 사이버캡 생산 목표는 테슬라의 제조 역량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생산 능력은 미국 내에서의 데이터 우위와 결합되어 테슬라가 로보택시 시장을 빠르게 지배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아크인베스트는 테슬라가 향후 몇 년 내로 미국 시장을 넘어 글로벌 로보택시 시장에서도 지배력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주가에 상당한 상승 동력을 제공할 수 있으며 특히 로보택시 서비스의 상용화가 본격화되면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주요 도시에서 로보택시 운영이 본격화되고 이를 기반으로 수익성이 입증된다면 투자자들의 신뢰가 강화되며 주가가 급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크인베스트는 로보택시의 마일당 비용 분석을 통해 테슬라의 경제성을 강조했습니다.
웨이모의 초기 자율주행 차량은 마일당 약 일 달러의 비용이 발생했지만 최신 세대 차량에서는 이 비용이 약 칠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웨이모가 비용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왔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사이버캡은 웨이모의 최신 차량 대비 비용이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비용은 감가상각, 운영 지원, 보험, 에너지, 유지보수, 주차 등을 포함한 것으로 테슬라의 사이버캡은 웨이모 대비 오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웨이모뿐만 아니라 우버와 같은 기존 ride hailing 서비스와의 경쟁에서도 테슬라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웨이모의 서비스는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개인 이동 수단으로 차별화되지만 테슬라의 비용 효율성은 이를 상쇄하며 시장에서 더 큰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우버와 같은 인력 기반 서비스는 운전자 비용으로 인해 마일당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지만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이러한 비용을 제거함으로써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이러한 비용 우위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이며 소비자들에게 저렴하고 효율적인 이동 수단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테슬라의 수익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장기적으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로보택시 앱에 새롭게 도입된 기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 호출 앱에 Find My Vehicle 기능을 추가해 사용자 경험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가 스마트폰을 통해 로보택시의 실시간 위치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앱 화면에는 화살표가 표시되어 사용자가 스마트폰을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차량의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이 사용자의 오른쪽 방향에 있다면 화살표가 오른쪽을 가리키며 사용자가 방향을 바꾸면 화살표도 실시간으로 움직입니다. 이는 특히 공원, 쇼핑몰 또는 복잡한 도심지와 같은 장소에서 로보택시를 찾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앱을 통해 차량의 트렁크를 열거나 경적을 울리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가 차량을 더 빠르게 식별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공원에서 로보택시를 호출했을 때 차량이 안전한 장소에 주차되어 있더라도 경적을 울리거나 앱의 화살표를 따라 쉽게 차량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로보택시의 편의성을 크게 높이며 특히 초보 사용자나 복잡한 환경에서 차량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사용자 중심의 기술은 테슬라 로보택시의 시장 수용성을 높이고 소비자 수요를 더욱 자극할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는 우버와 같은 기존 ride hailing 서비스를 대체할 뿐만 아니라 가격, 편의성, 기술적 우수성 면에서 기존 시장을 완전히 재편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모빌리티 시장에서 새로운 표준을 세우고 장기적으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준비한 모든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순간까지 함께 동행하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테슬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